사진 찍어. 저, 저, 이, 이 돌판을 딱 중심에다 놓고.
이거 후레쉬 터트려야지 나올걸 아마.
이거 주위 거구나, 주위 거.
아니면은
은우리가 찍어. 은우리가 사진 작가더라.
음.
주위 거야, 주.
나는,
오케이.
하나, 둘.
난 동영상이야.
오늘은 저 사진 쪽을 한번 좀 앞으로 좀 자기, 어, 뭐랄까.
은우리가 감각이 있어, 얘가.
발음이 안 좋아서. <laughs>
그래서 경상도 분들이 은 발음이 안 돼요. 언.
안 돼.
언.
맨날 저, 뭐야.
하나, 둘.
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 짝꿍애가 경상도
어.
이렇게 해서,
했는데, 맨, 맨날 음악이 아니고 음악, 음악, 음악.
아, 그래? 그냥 자연스럽게 안 봐도 꼽는 거를 찍으세요, 꼽는 거를.
야, 음악 아니야, 음악이야.
멋있어, 멋있어. 멋있어.
좋아, 이디야.
와.
야, 일단, 일단 자세는 프로야.
달, 저거 달 같은 것도 하나 딱 걸려있고,
음.
불꽃놀이 하는 것 같아. 불이 막 올라오는 멋있어.
와, 그렇죠. 뭐, 뭐. 어우, 소비들은 이제 열 받는다.
뒤에 달도 하나 걸려있고.
Good!
어디, 어디, 어디. 우와, 야, 이게 영상이다, 영상 미학이다, 영상 미학.
와, 돌판이 안 나왔잖아, 돌판이.
아, 돌판? 이거 돌인데?
아니, 근접 촬영.
너네 가까이 한 번 더 찍어줄게.
아니, 근접 촬영.
음.
얘만?
네.
앉으세요.
이게, 이게 중요한 거야, 우리는.
근데 돌을 진짜 이렇게 딱 맞는 거 어디서 구해왔어, 이게.
그,
움직이도 않아, 딱 맞아가지고서 맞춰놓은 것 같아.
자, 저희 대성씨 술 한잔 줘요. 대성씨 술 한잔 먹어.
됐어?
화질이 안 좋네.
응?
야, 먹는 것 같지도 않아.
아, 이거 오래된 거죠?
그래요?
먹은 것 같지도 않아.
너무 안 나온다?
이러면 안 나오는데, 이거.
조금 안 나오는데?
사진, 좀, 사진기 있잖아. 요즘엔 뭐 쉽잖아.
이거 나, 이거 아버지는 사올 데도 없는데, 이거.
그, 저기, 그, 저 디지털 카메라 가지고서 영상을 쫙 잡아가지고, 나중에 이게 모아, 모여가지고서, 나중에 한, 한, 뭐, 한 마흔, 한, 어, 마흔이다.
먹고 자야 돼, 이제.
쉬운 넘어서 이제, 어, 작품 전시회 같은 것도. 그, 저기도 있지? 야, 그 아트센터 거기에 저기 사진동호회 같은 것도 있지?
어, 깡패. 네, 있어요.
그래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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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데도 가보고.